자, 우리가 5강까지 건설 원가 계산에 관한 틀을 쭉 봐봤습니다. 이제 원가 계산이 끝나면 우리 건설회계의 꽃이라고 그랬습니다. 건설 손익의 인식이 시작된다. 이런 표현을 제가 일반적으로 쓰고 있는데 과연 그 의미가 뭔지 한번 천천히 알아보도록 하죠. 자, 건설 손익의 인식이다. 우리가 건설회계가 나오게 된 배경이 건설회사가 만드는 물건이 도급이나 분양이라는 것이 단기간에 끝나는 그런 것이 아니고 뭐 오랜 기간 동안 그 현장이 유지가 되고 또 건설 목적물인 도급 현장이나 분양물을 만든다 그랬습니다. 그럼 그러한 기간 동안에 회계 기간이 한 번, 두 번 자꾸 지나가게 되겠죠. 그럴 때가 어떤 식으로 잘라서 매출을 인식하고 원가를 인식해야 되느냐, 이것이 건설 손익의 인식이라고 그랬는데 제가 칠판에다가 한번 그림을 하나 그려서 이해를 한번 해보죠. 어떤 남녀가 이렇게 결혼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기를 가졌습니다. 어느 순간에 아기가 의앙하고 세상에 태어났는데 아하, 이게 무슨 일인지 아주 악마 같은 이러한 병이 도사리고 있었어요. 옛날 어른들은 그런 얘기를 합니다. 애가 태어났다고 뭐 네 애가 아니다. 적어도 홍역이라는 것을 거쳐야 비로소 하늘에서 아, 얘는 네 애니까 네 자식이다 라고 해줬다 이 말이죠. 이런 경우라고 하면 애가 가지는 이 시점에서 내 애라고 할 수도 없고요. 태어나는 시점에 내 애라고 할 수도 없고 오로지 홍역을 거쳐야만 하늘에서 나한테 네 자식을 준 걸로 이렇게 봐주는 거죠. 이것을 우리 회계하고 회계 환경으로 바꿔보면 이 홍역을 거쳐서 하늘에서 아, 네 거다라고 주는 이 시점을 우리가 인도 시점이라고 한번 해보죠. 그런데 만약에 어떤 무슨 의료기술이 발달해서 홍역이라는 병이 완전히 퇴치됐습니다. 그런데 사산율이 높아. 태어나면서 막 죽어버려요. 그렇다고 하면 이런 시점에서는 내 애라고 못하겠죠. 아직까지 뭐 살아서 안 났으니까. 그럼 이제 살아서 응아하고 태어나는 순간에 이때 아, 이거는 이제는 뭐 홍역이 없으니까 완전히 내 아이가 된 거죠. 이런 것을 우리가 완성시기라고 한번 해보십시다. 그러면 의료기술이 많이 좋아졌어요. 아기를 가지면 그냥 성장함에 따라서 아기가 태어납니다. 그렇다면 아기가 예를 들어서 임신 3개월이면 3개월만큼 내가 아빠가 된 것이고, 임신 8개월이면 내가 8개월만큼 엄마가 된 것이고, 9개월이면 얼마나 기쁘겠어요. 이런 모습으로 계속 즐거움이 배가 되는 이러한 모습을 우리가 진행 기준이다, 진행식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난 강의 시간에 나무 그림 기억나시죠? 나무에서 언제 사장이 탁 잘라가지고 팔 거냐라는 결정을 하는 거 아닙니까? 그 팔 거라고 결정을 하는 그 순간, 소위 크리티컬 이벤트, 중대한 사건이 나타나는 그 순간을 매출로 잡아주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는 실현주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GAAP, 공정타당한 회계에서 보면 매출을 잡는 것은 현금주의가 아니고 실현주의입니다. 그러한 실현 시기에 매출을 잡는 것이다. 그럼 실현되는 모습이 언제가 가장 정확하냐 보면 누가 보더라도 물건 같은 넘겨줄 때죠. 그죠? 내 물건으로 갖고 있다가 남한테 이동 가능해서 넘겨주는 그 시점이 뭐 합리적인 판매 시점이 되는 거예요. 이런 상황을 우리가 판매 기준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제조 도소매업에서 일반적인 물건을 팔 때 요놈이 원칙이죠. 그 다음 요까지는 실제로 팔린 시기는 아니고 뭐 만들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죠. 이런 걸 갖고 우리가 생산 기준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생산 기준 가운데 물건을 쭉 만드는 진행 정도에 따라서 매출을 잡을 수 있는 것을 진행 기준, 그리고 물건이 다 완성되는 이 시점에 매출을 잡을 수 있는 기준을 완성 기준, 이렇게 해서 생산 기준은 진행 기준과 완성 기준이 있다 이렇게 나누게 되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 세 가지 방식이 우리가 만들어 놓고 있는 도급이나 분양이라는 이러한 우리의 현장에서 나오는 건설 목적물을 판매하는 일반적인 매출 인식하는 기준이 되겠습니다. 매출 인식 기준이라 그러니까 조금 이론적인 말이 돼서 조금 그럴 수 있는데, 매출을 인식한다는 것은 얼마만큼을 매출로 장부에 적을 거냐 하는 것을 결정해주는 그러한 것을 얘기한다. 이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 세 가지의 기준만 알면 여러분들이 건설회계 손익, 건설회사의 손익을 인식하는데 뭐 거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 이렇게 보셔도 뭐 무방합니다. 요것을 이제는 현장 위주로 다시 한번 정리를 간단하게 해보죠. 우리가 건설회계는 도급공사, 도급 현장은 뭐 간단하게 접근할 수가 있고요. 분양 현장은 항상 주제가 한두 단계 앞서 나가서 좀 어려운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현장별로 나눠보죠. 도급 현장, 분양 현장. 근데 분양 현장은 어렵다 그랬으니까 다시 어떤 시기를 이렇게 나눠서 이것이 바로 사용검사 시점입니다. 소위 실제로 공사가 끝났다 하는 시점이죠. 그러면 사용검사 시점, 즉 공사가 끝나기 전에 분양계약이 체결된 케이스, 이러한 것을 우리는 예약 매출이라고 표현합니다. 예약 매출.
그리고 사용검사, 즉 공사 끝날 때까지 그 가구가 분양이 안 되고 있잖아. 공사 다 끝난 다음에 그 다음에 분양이 됐어요. 그런 걸 우리가 일반 매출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일반 매출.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방금 아기 태어나는 그 과정을 쭉 한번 보셨겠습니다만은 우리 건설회사가 만드는 이러한 건설 목적물이 단기간이 아니라 장기간 동안 쭉 진행이 된다고 한다면 어떤 식으로 건설회사의 매출을 잡는 것이 가장 합리적일까요? 뭐 그냥 공사 끝날 때 한꺼번에 잡느냐? 아니면 다 해서 만들어 넘겨줄 때 잡느냐? 아니면 뭐 요 정도 내가 공사를 했으니까 요 정도 잡아도 되겠지. 뭐 어떤 것이 과연 건설회사의 재무상태를 가장 합리적으로 나타내 주는 것일까? 그래서 정당한, 공정타당한 우리 갭에서 아주 오랫동안 논의가 되면서 했지만 결론은 이렇게 왔습니다. 결론은 진행 기준이 정답이다. 응? 얼마만큼의 공사를 진행했다는 그것만 정확히 알 수가 있고 또 서로 간에 돈을 주고받기로 한 회사들이 아무런 잘못이 없이 아무런 뭐 문제 없이 제대로 계약을 이행하기로만 한다면 저놈이 원칙이다라는 것에 그냥 동의를 하는 거죠. 그래서 도급이라는 것은 무조건 진행 기준을 쓰는 것이다. 제가 무조건이라는 표현을 썼지만 실은 진행 기준이라는 것은 아까 그림에서도 보셨지만은 공사가 끝나지도 않았는데 매출을 인식할 수 있도록끔 해주는 것은 건설회사한테 하나의 혜택이죠. 그죠? 혜택이기 때문에 무조건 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진행 기준이라는 것을 쓸 수 있는 적용 조건이 있습니다. 그 적용 조건을 만족만 한다면 이제는 무조건 이걸 써야 돼요. 그래서 진행 기준 적용 조건을 만족을 한다면 무조건 진행 기준을 강제로 써야 되는 것이고, 분양이라는 것도 도급형 건설 현장인데 그러면 예약 매출이 어떤가 한번 보겠습니다. 도급과 예약 매출의 관계를 한번 볼까요? 도급이라는 것은 갑사의 일을 을사가 해주기로 하면서 돈을 받기로 하는 거죠. 당초부터 내 게 아니죠. 근데 자체 공사인 분양은 원래 우리 건설회사 거 아닙니까? 그런데 만약에 어떤 101동 101호라는 가구가 공사가 진행 중인데 분양계약이 딱 체결됐다. 그럼 그때부터 실제로 소유권은 안 넘어갔지만 주인이 누구가 되는 거죠? 그 수분양자가 주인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분양계약이 체결되면서 수분양자의 집을 내가 지어주면서 분양금을 받기로 한 거죠. 따라서 예약 매출과 도급은 개념상 같습니다. 그러다 가면 분양 현장 가운데 예약 매출된 가구에 대해서는 역시 진행 기준을 쓰는 거죠. 그러나 우리나라에서는 이러한 원칙적인 틀 이외에 특별히 단 해가지고 그 건설회사가 중소기업법에 의한 기본법에 의한 중소기업이고 그 현장이 만약에 단기 공사의 현장이라면 이렇다면 완성 기준을 쓸 수도 있다. 이렇게 지금 일부 완화된 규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중소기업 특례 규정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도급 진행 기준, 분양, 예약 매출 진행 기준, 요까지가 건설 회계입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뭐냐? 이것은 소위 건설업 회계 기준에 관한 기준서 12호가 적용되는 것이 아니고 일반적인 수익인식의 기준, 기준서 4호가 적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밑에 부분은 뭘까 봤더니 얘가 만약에 이런 분필 만드는 회사의 분필처럼 규모가 작다면 다 만들어 놓은 제품이니까 창고에 놔뒀겠죠. 근데 이거는 워낙 덩치가 크니까 그쪽이 현장에 안 팔린 대로 놔 있을 뿐이죠. 따라서 얘는 그냥 물건 파는 거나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준공 이후에 팔리는 이 부분은 단순한 인도 기준을 쓰는 것이죠. 이제 다 나왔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건설회사에서 팔고 있는 큰 물건 두 가지가 도급이 있고 분양이 있는데 얘들은 예약 매출되면 진행 기준, 중소기업일 경우에 완성 기준 가능하고 역시 계속성의 원칙 적용. 그 다음에 예약 매출이 아닌 이 부분은 인도 기준으로 쭉 정리가 된다. 이것이 우리 건설 회계 처리에 있어서 공사손익을 인식하는 그러한 기준의 틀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32쪽에 교재를 보면서 한번 익혀보도록 하죠. 건설 손익의 인식 기준, 그래서 손익이라는 것은 수익 빼기 비용이다. 그럼 수익은 뭐냐? 수익이라는 것은 그냥 편안하게 보면 재화 용역의 대가로서 회사에 유입되는 그러한 자산을 얘기하는 것이다. 이러한 수익을 장부에 잡을 수 있는 그러한 틀을 갖고 인식 기준이라고 하고, 여기에는 현금주의와 실현주의가 있지만 우리의 기업회계는 실현주의고, 이 실현주의 중에서 판매 기준과 생산 기준이 있고, 우리의 건설업 회계 처리에 있어서는 현장의 종류에 따라서 역시 생산 기준인 진행 기준을 원칙으로 하고, 중소기업 특례에 따라서 완성 기준도 가능하고, 특별히 분양 현장에 있어서는 혹시 벌집이라는 얘기가 기억납니까? 분양 현장은 하나의 현장이지만 각 가구가 하나의 마지막 원가 대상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벌집 중에서 분양 계약 체결된 것은 예약 매출이 되는 것이고, 분양 계약이 체결이 안 되고 나중에 준공된 이후에 팔리는 경우는 그냥 일반 매출 인도 기준으로 가는 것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33페이지에 이제 하단부에 보시면은요, 제가 지금 쭉 설명드렸던 얘기들이 그림으로 그려져 있죠. 다시 한번 정리를 하죠. 건설 수익의 실현 방식, 도급 현장 쭉 진행 기준, 그죠? 분양 현장, 사용검사 이전에 분양 계약됐냐, 예약 매출, 진행 기준이구나. 얘들은 중소기업으로서 단기라면 완성 기준도 가능하다라는 특례가 있고, 분양 현장에서는 이제는 두 번째로 사용검사까지 분양이 안 된 것이 이제 나중에 분양계약이 체결되면 일반 매출이 되어서 인도 기준이 되는 것이다. 그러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바로 위에 있는 3번을 한번 읽으면서 그 내용을 한번 넓게 이해를 한번 해보죠. 첫 번째, 건설업에 대해서 매출 계정은 뭘까? 이런 질문이 나왔습니다. 건설회사의 매출 계정은 뭘까? 여러분들이 우리 회사의 손익계산서를 보시거나 타 건설회사의 손익계산서를 보시면 큰 손익계산서 제목 가운데 맨 위에 매출 있고 그 밑에 1번, 2번에서 계정이 적혀 있는데 그 계정이 뭘까 봤더니 도급 현장에 의한 매출은 공사 수익, 분양 현장의 매출은 분양 수익이라는 계정을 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매출은 언제 계산하느냐? 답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결산시죠. 이것이 월차 결산이든 분기 결산이든 반기 결산이든 1년에 한 번 하는 결산이든 간에 결산시입니다. 주의할 것은 뭐죠? 분명히 매출은 결산시에 계산한다 그랬습니다. 어떤 도급이나 분양 현장에서 매출 세금 계산서를 교부할 때 그때 대변의 매출, 즉 공사수익, 분양수익을 잡는 것은 아니죠. 그죠? 예, 분명히 우리가 인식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매출이라는 것은 반드시 결산 시점에 뭐에 따라서 그 밑에 보면 얼마를 계산하느냐? 진행률에 따라서 계산한다 이 말이죠. 따라서 매출 세금 계산서나 매출 계산서를 교부하는 숫자가 어떤 시점에 회계 정리할 때, 회계 처리할 때의 우리의 공사수익이나 분양수익이라는 매출하고는 완전히 의미가 다른 것이다. 이렇게 꼭 정리를 해주셨으면 하겠어요. 그 다음 매출에서 차감되는 계정은 뭐냐? 즉 공사수익이나 분양수익이라는 계정에서 차감되는 것은 부가세법 또 법인세법 우리 기업회계 이제는 획일화되었습니다. 그래서 매출 할인이나 매출 에누리는 이러한 진행률을 계산한 그 매출에서부터 그 결산 시점에 직접 차감시켜주는 그러한 계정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매출인 공사 수익과 매칭하는 공사 원가는 뭐냐? 우리 아까 나무 그림에서 나무를 팔았을 때 매출이 발생하고 그 팔려나가는 그 나무, 그거는 과연 뭐라고 계산할 거냐 했더니 큰 틀로는 매출 원가죠. 매출에 대응하는 원가니까 매출 원가인데 그 매출 원가 이름이 도급 현장이면 공사 수익에 매칭하는 거기 때문에 공사원가, 분양 현장이면 분양 수익에 매칭하는 거기 때문에 분양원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 그래서 우리가 3번까지 정리가 됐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공사 진행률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정리를 해보죠. 여러분들이 지금 진행 기준을 쓴다 하면 말은 이렇게 했는데, 그럼 진행 기준을 썼을 때, 매출, 즉 공사 수익과 분양 수익이라는 매출은 어떻게 잡아야 되냐? 그걸 한번 간단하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여기가 도급 현장이고요. 여기가 분양 현장인데, 기억을 하시겠지만 분양 현장 가운데 진행 기준을 쓸 수 있는 것은 뭐만 쓸 수 있습니까? 분양 기준, 분양 현장은 뭐라 그랬습니까? 벌집이다. 벌집 가운데 뭐만? 뭐 꿀이 들어있는 거겠죠. 그죠? 꿀이 들어있는 게 뭐냐? 예약 매출된 놈만 여기에 들어올 수 있는 거죠. 계약 안 된 건 아직까지 들어올 수가 없는 거죠. 그죠? 그러면 진행 기준이란 뭘까 했더니 이러한 큰 금액이 있습니다. 도급 같으면 도급가액 자체, 분양 같으면 예약 매출된 그 계약서상의 금액 자체, 이것이 여기에 들어오는 큰 금액이 되는 거죠. 곱하기 공사 진행률이다 이 말이죠. 그러면 이러한 공사 진행률은 기업회계와 소득세법에 따라서 원가 돈, 원가 기준과 물량 Q 기준으로 나누어져 있고요. 우리가 2007년도 법인세법 개정되면서부터 이제 법인세도 돈과 Q 기준이 다 세법의 규정으로 들어갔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규율이 됐는데, 돈 규정은 공사 원가 기준이고요. Q 규정은 물량 기준입니다. 예를 들어서 인풋 물량, 아웃풋 물량, 기손고 뭐 이런 식으로 결정하는 그런 물량 기준으로 진행률을 만드는데, 가장 대표적인 공사 원가 기준에 의한 공사 진행률을 계산하는 방식을 한번 잠깐 보죠. 공사 진행률이란 분자에 지금까지 쌓여진 누적된 공사 원가가 분자에 옵니다. 그럼 분모에는 일단은 지금까지 투입된 것은 이미 발생했으니까 분모에 그냥 내려오고, 그 다음 요 뒷부분이 공사 예정 원가입니다. 지금부터 공사가 끝날 때까지 과연 금액이 얼마 들 거냐. 그래서 이러한 공사 예정 원가는 회계 추정으로 보기 때문에 항상 결산 시점에 업데이트를 시키는 것을 원안으로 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공사 원가 기준에 의한 공사 진행률이란 분모가 이 공사를 처음부터 끝까지 갈 때 총 원가가 얼마 들 거냐 하는 예상이고, 분자는 실제로 든 금액들을 넣어서 공사 진행률을 찾는 거죠. 이렇게 공사 진행률을 찾아가지고 도급액이나 예약 매출이 된 분양 금액에다가 진행률을 곱해줘 버리면 올해까지 인식할 총 매출액이 나옵니다. 거기에다가 우리가 직전 연도에 혹시나 공사가 진행이 됐다면 그 금액만큼 빼줘버리면 올해 인식할 매출이 계산이 되죠. 이렇게 계산된 매출이 여러분들 건설회사의 손익계산서에 매출로 올라가는 겁니다. 다시 정리하면 세금계산서를 끊었다고 해서 그놈이 매출되는 건 절대 아니죠. 예. 일단 우리 34페이지에 있는 그 사례 한번 보면서 진행률을 찾아보죠. 다음 틀에서 공사원가 기준에 의한 공사 진행률을 계산해보자 그랬는데 2005년 12월 달에 봤습니다. 공사원가 장부에 쌓인 것이 11억 2천이죠. 그런데 지금부터 공사 끝날 때까지 추정해보니까 82억이 더 들 것 같아요. 그래서 총 공사 예정 원가는 93억 2천이 돼서 이제 11억 2천 나누기 93억 2천 했더니 2005년도는 진행률이 12%입니다. 그럼 예를 들어 2005년도에 공사 수익은 얼마겠어요? 그 박스 맨 위에 보시니까 도급액이 110억 아닙니까? 110억에다가 12% 곱해버리면 그냥 이 현장에 매출이 되는 겁니다. 2006년 12월 달에는 그때까지 쌓여진 총 누계가 31억 7천이고 그때부터 끝날 때까지가 63억 5천입니다. 따라서 누적 진행률은 33%. 그렇다면 2006년 12월 달까지 인식할 총 매출액은 110억에다가 33.3%를 곱하면 되는 것이고 2006년도만 날려면 2005년 인식했던 것을 빼버리면 2006년도 매출이 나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2007년도 6월 달에 반기 결산을 한다라고 했을 때 매출은 어떻게 잡겠느냐. 진행률은 됐고 매출은 그 박스 위에 보시면 2007년 5월 달에 설계 변경이 됐죠. 설계 변경이 돼서 110억짜리가 120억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설계 변경에 의한 매출액의 산정은 항상 미래적 처리에 의한다. 따라서 2007년 5월 이전에 110억으로 해놨던 것은 다 맞는 걸로 봅니다. 그리고 2007년 5월 이후에 결산하는 2007년 6월 달에 이제 진행률이 56.9%가 됐으면 2006년도 7년도 6월 달에 56.9% 곱하기 120억을 곱해가지고 전체 매출액을 찾는 겁니다. 그리고 2006년 12월까지 인식했던 것을 빼줘버리면 2007년도 6월 달에 인식할 매출 금액이 나오는 거죠. 그렇게 찾아내는 것이 소위 미래적 처리에 의한 매출의 인식입니다. 여러분들이 진행률과 진행률을 적용한 우리 회사의 공사수익과 분양수익의 매출액을 찾는 그러한 모습을 한 번 더 실무에서 접해보시고 요 내용을 다시 한번 쭉 돌이켜 생각해 보시면 뭐 어려운 게 없습니다. 그죠? 간단하게 우리 현장에 매출을 인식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